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최근 중국 기자들이 테슬라 기가 상하이를 방문해 여러가지 정보를 전했는데요. 먼저 기가 상하이가 본격 가동 중이며 수직 리프트 사용을 통해 백 미터의 생산 라인을 절약하고 있고요. 네 개의 작업장이 연결되어 있으며 제작된 부품을 작업장 내에서 전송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완전 자동화된 생산은 구십오 퍼센트 달성되었으며 용접 작업장의 자동화율은 약 백 퍼센트이고 테슬라는 중국 시장에 대해 매우 자신감을 갖고 있다고 최근 밝혔고요. 그리고 테슬라 부사장 타오리는 인터뷰를 통해 테슬라의 중국 상하이 에너지 메가팩토리는 계획대로 이천이십오 년에 완공될 예정이고 중국 내 슈퍼차저 확대가 진행 중이며 슈퍼차저 스테이션의 현재 확장 및 높은 가격에 대한 소비자 불만에 대응하여 시장 행동에 따라 높은 가격이 조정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중국의 뉴모델 쓰리 경우 이 주에서 사 주였던 배송대기 날짜가 삼 주에서 오 주로 연장되면서 현재 모델 쓰리 주문이 커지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삼 분기 중국에서의 판매량 증가를 기대해도 좋을 듯하네요. 삼성전자가 테슬라와 손잡고 에너지 서비스 SmartThings를 출시했습니다. 예전에 테슬라와 삼성전자의 협업 소식을 전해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에 따른 결과물이 나오고 있으며 테슬라의 태양광 패널, 파워 등의 정보를 플랫폼에서 한눈에 볼 수 있다고 하고, 참고로 이는 테슬라의 인터페이스를 사용한 최초의 콜라보레이션입니다. 앞으로 삼성과의 협업을 통해 테슬라 에너지 사업에 더 큰 성장을 기대해봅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